안녕하세요. 직접 발로뛰어 경험한 것만 설명하는 발로뛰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유후인과 벳푸 오박 육일 여행 중 제가 직접 다녀오고 추천하고 싶었던 식당과 카페 열한 곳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본 여행을 준비할 때 코스만큼이나 가장 먼저 찾게 되는 게 바로 맛집과 카페인데요. 유후인과 벳푸는 아직 오사카나 도쿄처럼 한국인 발자국이 가득한 지역은 아니라서 무조건 가야 한다고 정해진 맛집 지도가 딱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여행 전에 블로그, 구글맵 리뷰 등 다양한 정보를 참고해서 한국인 선구자들이 추천하는 유후인 벳푸 식당과 카페를 직접 다녀왔습니다. 유후인 지역은 미슐랭에 오른 이자카야 야마야를 포함해 총 네 곳, 벳푸 지역은 오이타현의 자랑 텐동 맛집인 토요츠네를 포함해 일곱 곳, 이렇게 총 열한 곳입니다. 유후인부터 순서대로 소개해드릴 테니 여행 계획하실 때 좋은 참고가 되셨으면 합니다. 아마도 유후인 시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선술집 중 하나인 미슐랭 이자카야 야마야입니다. 원래는 현지 단골들 사이에서만 알려졌던 작은 이자카야였지만 위치는 유노츠보거리 중간쯤이며 로손에서 도보 이 분 거리로 접근성이 좋습니다. 운영시간은 오후 여섯 시부터 열 시, 매주 화요일은 휴무입니다. 유후인 지역 이자카야는 대부분 예약 없이는 이용이 어렵습니다. 한국처럼 어플로 예약하는 시스템도 없기 때문에 반드시 전화로 직접 예약해야 합니다. 사장님 추천을 받아 와규 숯불 스테이크와 일본식 카르파초, 생맥주 두 잔을 주문했습니다. 기본 반찬으로 나온 명란 계란말이부터 수준 높은 맛을 보여주었고, 생맥주는 작은 잔으로 시켰더니 금세 사라졌습니다. 큰 잔으로 주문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메인인 와규 스테이크는 정말 부드럽고 고소했습니다. 분고산 와규를 참숯에 정성껏 구워내어 육즙과 식감 모두 훌륭했고, 직접 부채질하시던 사장님의 손길이 그대로 느껴질 만큼 숯향이 은은하게 배어 있습니다. 와이프는 지금까지 먹어본 스테이크 중 최고였다고 극찬했습니다. 카르파초는 올리브유와 함께 제공되는데 생선회를 얇게 썰어 신선한 형태로 내줍니다. 숙성된 회처럼 쫄깃한 식감은 아니었지만 입에서 살살 녹는 느낌이 인상적이었고, 당일 산지에서 공수한 고등어, 방어, 오징어 등을 사용해 비린내 없이 담백했습니다. 후추 맛이 꽤 독특했는데 익숙한 듯 감칠맛이 강한 짭조름한 풍미가 있었습니다. 유후인 도착 첫날 저녁에 처음으로 먹은 일본 음식이기도 해서 스타터로 최고의 식당이었습니다. 유후인에서 괜찮은 이자카야를 찾으신다면 야마야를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아침 여덟 시에 가장 먼저 문을 여는 유후인의 굿모닝 베이커리 그랜드마입니다. 이천십구 년에 문을 연 비교적 새로운 가게로 오너 부부는 후쿠오카의 유명 제빵 명장 출신입니다. 위치는 유후인역과 긴린코 호수 중간 지점쯤 논밭 사이를 걷다 보면 빨간 지붕의 건물이 눈에 띕니다.
운영시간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이며 목요일은 정기 휴무입니다. 사실 유후인은 시골이다 보니 아침 일찍 문 여는 가게가 거의 없어 료칸 조식을 거른 여행자분들은 갈 곳이 마땅치 않은데요. 이럴 때 갓 구운 빵과 커피를 즐기기엔 이곳이 최고의 대안이 됩니다. 이곳에서는 옛날식 기본빵을 다양하게 판매하는데 가격도 부담이 없는 편입니다. 내부는 작은 테이블 몇 개와 창가 좌석으로 아담하게 꾸며져 있는데 큰 창 덕분에 답답함이 없습니다. 창밖으로 보이는 논밭 view가 마음을 차분하게 해줍니다. 와이프는 오히려 호수 view보다 더 좋다고 했습니다. 부드러운 둥근 빵 속에 달콤한 앙금이 들어간 단팥빵은 단순하지만 한입 베어물면 쫄깃하고 건강한 맛에 감탄하게 됩니다. 너무 달지 않고 담백해서 질리지 않는 맛입니다. 전체적으로 퓨어하고 정직한 느낌이 강한 빵들이 많습니다. 이 외에도 건포도 식빵, 시나몬롤, 요구르트빵, 하이디의 하얀 빵 등 개성 있는 메뉴들이 가득합니다. 매장에서 직접 내린 핸드드립 커피도 판매하는데 일반적인 아메리카노라기보단 편의점에서 실수로 고른 스위트 아메리카노 느낌에 가까운 개성 있는 맛이었습니다. 정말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힐링되는 아침이었다고 기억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빵을 고르는 즐거움, 주인 부부와의 짧지만 정겨운 담소가 인상 깊었습니다. 마치 시골 할머니 댁에 온 듯한 편안한 분위기에서 정통 오이타 정식을 즐길 수 있는 아마미차야입니다. 오이타 지역을 여행하며 꼭 먹어봐야 할 음식으로 토리텐이 가장 먼저 언급되지만 사실 이 외에도 된장국수인 당고지루와 당고로 만든 간식 야세우마까지 포함해 삼 대 향토 음식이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토리텐 정식을 주문하면 이 세 가지를 모두 한 상에 정갈하게 맛볼 수 있습니다. 위치는 벳푸역에서 아래쪽 번화가와는 거리가 있는 조용한 길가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점심 전 이른 시간대에 도착해서였는지 자리는 여유로웠고 점심시간에도 북적이지 않아 굳이 예약까지는 필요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점이라면 그냥 가셔도 무방합니다. 저희는 대표 메뉴인 토리텐 정식과 두부 스테이크 정식을 주문했는데요. 두부 스테이크 정식은 두툼한 두부를 스테이크처럼 구워낸 요리로 겉은 노릇노릇하고 속은 몽글몽글 부드러워 식감이 좋았습니다. 토리텐 정식은 오이타 지역 명물인 닭튀김 요리로 일본식 치킨 덴푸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신선한 닭고기를 아주 얇은 튀김옷으로 감싸 바삭하게 튀겨내며 특제 간장 소스에 찍어 먹으면 고소하고 짭짤한 맛이 입안 가득 퍼집니다. 된장국수인 당고지루도 빠질 수 없는 별미입니다. 미소된장에 쫄깃한 경단이 들어간 국물 요리로 길쭉한 수제비 같은 당고는 식감은 떡에 가까워 한국에서는 접하기 힘든 독특한 맛을 냅니다. 식후 디저트로 제공되는 야세우마는 삶은 떡에 콩가루를 묻힌 간식으로 한국의 인절미와 유사하지만 상대적으로 심심한 맛이라 인절미에 비해 풍미는 약한 편입니다. 전반적으로 음식의 맛은 자극적이지 않고 전통 방식 그대로의 소박하고 정겨운 풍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든든하지만 속이 편한 식사를 찾는다면 벳푸에서 꼭 한 번쯤 방문할 만한 식당이라 생각합니다.
천구백삼십 년대부터 운영된 유후인의 첫 카페로 유후인 카페 중 압도적 일 위 사보 텐조 사시키입니다. 에도시대 창고를 이전 복원한 목조 건물 특유의 고풍스러운 분위기로 유명하며 창밖 정원 풍경을 바라보며 커피와 디저트를 즐기는 이곳은 유후인 여행의 하이라이트로 꼽힙니다. 위치는 긴린코 호수에서 도보 일 분 거리로 창문 너머로 호수도 살짝 보입니다. 운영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이며 연중 무휴로 운영됩니다. 유명세가 있는 만큼 대기가 있는 편이지만 월요일 오전 열한 시에 방문했을 때는 다행히도 약 이십 분 만에 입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곳은 백 년 역사의 고급 료칸 가메노이 베소에서 직접 운영하고 있으며 직원들 또한 료칸 소속으로 매우 정중하고 친절해 저절로 예를 갖추게 됩니다. 인기 메뉴인 카츠산도와 블렌드 커피를 주문했고요. 카츠산도는 바삭하게 튀긴 두툼한 돈가스의 육즙과 빵의 부드러움이 절묘하게 어우러집니다. 특제 소스는 과하지 않게 얹혀 있어 고기 본연의 맛을 잘 살려줬습니다. 커피는 직접 블렌딩한 원두로 내린 텐조 사시키 블렌드로 선택했고요. 산미가 은은하게 느껴지는 깔끔한 드립커피로 카츠산도와 매우 잘 어울렸습니다. 향미가 풍부하고 마무리가 깔끔해서 커피 하나만으로도 여운이 길게 남습니다. 긴린코 호수를 둘러보다 분위기 좋은 휴식처를 찾고 있다면 사보 텐조 사시키는 그에 걸맞는 멋진 대안이 될 것 같습니다. 벳푸에서 가장 유명한 텐동 전문 맛집으로 손꼽히는 곳 토요츠네입니다. 특대 텐동이 특히 유명하여 벳푸에 왔다면 토요츠네 텐동은 꼭 먹어봐야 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입니다. 실제로 연간 십만 명 이상이 찾는 벳푸의 대표 맛집으로 현지 언론과 여행 가이드북에도 꾸준히 소개되고 있습니다. 운영시간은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두 시 그리고 오후 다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두 타임으로 나뉘며 화요일과 수요일은 정기 휴무입니다. 벳푸에는 토요츠네 본점과 벳푸역점 이렇게 두 개의 지점을 운영 중이며 한 지점이 국경일로 인해 휴점할 경우 다른 지점이 교대로 운영하는 경우가 많으니 휴무일에도 양쪽 지점 다 체크해 보시는 게 좋습니다. 주말 점심에는 평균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상의 대기를 각오해야 합니다. 저는 가장 인기 있는 특상 텐동 두 개, 모듬 사시미 삼 종 한 개, 그리고 맥주를 함께 주문했습니다. 특상 텐동은 삼십 센티미터에 달하는 대하튀김 세 개와 제철 채소튀김 네 종이 높이 쌓여 나옵니다. 튀김은 한국식 튀김처럼 두껍고 바삭한 느낌보다는 가볍게 튀겨져 기름지지 않고 소스에 살짝 적셔져 있음에도 속은 아삭한 식감을 그대로 유지합니다. 해안가 도시라서인지 새우 속살은 탱글탱글하고 육즙이 살아있어 신선도가 느껴졌습니다. 텐동 소스 역시 너무 달지도 짜지도 않고 밸런스가 좋아 튀김과 밥을 조화롭게 이어줍니다. 이 토요츠네만의 비법 간장은 창업 이래 지속 보충해온 숙성 간장으로 깊고 풍부한 감칠맛이 일품입니다. 사시미 정식은 신선한 제철 생선 세 종류가 제공되며 벳푸 인근 바다에서 잡힌 고등어와 전갱이 등을 맛볼 수 있습니다.
약간 숙성된 듯한 느낌으로 특유의 풍미를 살리면서도 입에서 깔끔하게 맛이 느껴집니다. 텐동이 기대보다 별로였다는 후기도 일부 보았는데 아마 한국에서 익숙한 극강 바삭함의 스타일과 다르기 때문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점을 감안하고 먹으면 오히려 일본 전통 텐동의 깊은 맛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백 년에 가까운 전통을 지켜온 이유를 직접 맛보면서 충분히 납득할 수 있었습니다. 일본식 튀김덮밥의 정수를 느껴보고 싶으시다면 토요츠네는 꼭 한번 들러볼 가치가 있는 곳입니다. 벳푸역 근처에 위치한 프리미엄 야키니쿠 전문점인 야키니쿠 아라타입니다. 고급 흑모 와규를 합리적인 가격에 즐길 수 있어 현지인과 여행객 모두에게 인기가 많은 숯불구이 전문점입니다. 이천십칠 년 칠월에 개업한 비교적 신생 맛집이지만 일본 미쉐린 가이드에 소개될 정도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유후인의 유명 료칸 출신 셰프가 운영하는 곳으로 소수 인원이 프라이빗하게 즐길 수 있는 구조입니다. 위치는 벳푸역에서 도보로 약 오 분 거리이며 벳푸역과 벳푸타워 사이 중간쯤에 위치해 있습니다. 월요일은 휴무이고 운영시간은 오후 다섯 시부터 열 시까지 딱 다섯 시간만 영업합니다. 예약은 필수인 곳으로 그냥 가면 오픈런을 해도 입장하기 어려우니 꼭 전화 예약을 하셔야 합니다. 저는 당일 오후 한 시쯤 전화했고 부족한 일본어 실력으로 오후 일곱 시 사십 분에 예약을 성공했습니다. 메뉴판에는 각 부위별로 사진과 번호가 함께 적혀 있어 보기 편하고 선택하기 쉬웠습니다. 주문은 제철 샐러드 한 개와 맥주 두 잔, 그리고 맛보기용으로 두 가지 부위를 먼저 주문했습니다. 먼저 나온 부채살은 균일한 마블링에 입안에서 살살 녹는 식감이 인상적인 인기 부위고요. 오른쪽에 작고 두툼하게 썬 고기는 소 엉덩이 안쪽 부위로 업진살 일부에 해당합니다. 지방과 살코기의 균형이 뛰어나고 육즙과 고소함이 풍부한 부위였습니다. 고기의 품질은 두말할 것 없이 최고 수준으로 규슈산 흑모 와규를 얇게 썰어 숯불에 구워내면 입안에서 사르르 녹는 부드러운 식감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맛을 참지 못하고 곧바로 야키니쿠 특수부위 모둠을 추가 주문했습니다. 왼쪽부터 기름지고 고소한 꽃갈비살, 입안에서 녹는 부채살, 풍미 깊고 부드러운 살치살이 나왔습니다. 와규는 기름기가 많아 느끼할 수 있기 때문에 개운한 샐러드와 맥주는 꼭 곁들여 드시길 추천합니다. 마무리로 주문한 버터 갈릭 라이스는 이 집의 시그니처 별미로 고기를 다 먹은 후 꼭 한번 드셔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와규의 맛이 경이롭다고 할 수는 없겠지만 전반적인 고기 퀄리티는 매우 높아 호불호 없이 누구나 만족할 것 같습니다. 두 명이 이렇게 먹고도 약 십일만 원이 나왔다는 점에서 가성비 또한 좋다고 느꼈습니다. 프라이빗한 공간, 청결한 환경, 수준 높은 고기와 구성까지 모든 면에서 만족스러운 경험이었으며 다시 방문하고 싶은 마음이 들 만큼 훌륭한 야키니쿠 식당입니다. 정성 가득한 커피로 유명한 카페 커피 스탠드 스테어스입니다. 현지 젊은 층에게 인기를 끌고 있으며 소규모 카페임에도 불구하고 구글 평점 사 점 칠의 높은 평가를 받는 곳으로 저도 숙소 가는 길에 들러보았습니다. 위치는 벳푸역에서 도보 약 오 분 거리이며 조용한 골목 길가에 있습니다. 영업시간은 정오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며 매주 월요일과 화요일은 정기 휴무입니다. 독특한 메뉴 개발로도 유명하지만 후기는 하나같이 사장님이 커피에 정성을 담는다는 평이 많습니다. 일 층 입구에는 간이 스탠딩 바가 마련되어 있어 서서 빠르게 커피를 즐길 수 있고, 내부로 들어가 이 층으로 올라가면 테이블 두세 개와 창가 좌석이 있어 앉아서 쉴 수도 있습니다. 저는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아이스 라떼를 한 잔씩 주문했습니다. 사장님은 주문과 함께 커피를 내리는데 정말 열심히 하십니다. 원두 그람도 일일이 저울로 재고 tamper 찍기 전 매번 청소하고 찍을 정도로 빈틈이 없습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을 만드는데도 커피 원두를 직접 갈아서 추출하는데 약 오 분 정도가 걸렸습니다. 커피 원두는 직접 블렌딩 하신다고 하며 아메리카노는 쓴맛이 강하지 않고 깔끔하고 상쾌한 맛입니다. 아이스 카페라떼도 아주 좋았습니다. 진하고 고소한 타입이라기보다는 부드럽고 약간 라이트한 느낌의 라떼였습니다. 여러 종류의 라떼가 준비되어 있으며 후기와 평점이 전반적으로 좋습니다. 커피 맛과 감동 둘 다 놀라울 정도였던 카페, 적극 추천합니다. 온천증기로 음식을 쪄먹는 지고쿠무시 문화를 경험하는 체험형 식당 지옥찜 공방 칸나와입니다. 지옥온천 순례로 유명한 벳푸 칸나와 온천마을에는 온천 찜 요리 가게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규모나 인기면에서 가장 유명한 곳으로 손님이 직접 음식을 찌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위치는 흰연못 지옥 옆에 있어서 지옥온천 순례 중 점심으로 들르기에 최적입니다. 예약은 따로 받지 않으며 현장 선착순으로 번호표를 뽑아 대기하는 시스템입니다. 다행히 번호표만 미리 뽑으면 현장에서 대기하지 않아도 되므로 온천 관광과 병행하면 효율적입니다. 내부는 마치 노량진 수산시장을 연상시키는 활기찬 분위기입니다. 테이블은 자유롭게 자리를 잡는 구조이며 음식이 준비되면 직접 받아가는 방식으로 운영됩니다. 메뉴 선택은 간단한데요. 무엇을 쪄 먹을지만 정하면 됩니다. 각종 채소와 해산물이 포함된 모든 메뉴를 기본으로 주문하고 원하는 사이드 재료를 추가하면 됩니다. 저는 대나무 잎밥과 버섯 오 종을 추가로 선택했습니다. 선택한 재료들을 바구니에 담아주시며 직원 안내에 따라 직접 증기가마에 넣어 찌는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찜통 이용료는 사백 엔으로 개인이 가져온 재료도 함께 찔 수 있어 나름 합리적입니다. 뜨거운 온천 증기에는 소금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별도의 간을 하지 않아도 재료 본연의 담백한 감칠맛이 살아납니다. 조리 방식 자체가 건강하고 자연적이어서 재료의 맛이 올라오는 정도이지 특별히 강렬한 맛은 아닙니다. 가게에서는 소금, 간장 등 기본 소스를 무료로 제공하므로 살짝 찍어 드시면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은 맛집이라기보다는 체험형 명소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본인이 고른 식재료를 온천증기로 직접 쪄먹는 특별한 경험은 이곳에서만 가능하므로 지옥온천 순례 중 꼭 한 번쯤 들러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왜 오래 살아남은 자가 강자인지를 알려주는 벳푸의 추억을 간직한 빵집 토모나가 팡야입니다. 천구백십육 년 창업하여 백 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벳푸 최고의 노포 빵집입니다. 옛날 방식 그대로 만드는 단팥빵과 저렴한 가격으로 유명해 항상 가게 앞에 줄이 길게 늘어서 있습니다. 실제로 하루에 수천 개의 빵이 팔리며 관광객들 사이에서도 벳푸 삼 대 맛집으로 꼽히는 곳입니다. 영업시간은 월요일부터 토요일 여덟 시 반부터 십팔 시까지이며 일요일 공휴일은 정기 휴무입니다. 매장 내 취식 공간은 없고 포장만 가능하며 결제는 현금만 가능합니다. 위치는 벳푸역에서 동쪽 해안가 방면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손님들은 들어오자마자 입구의 주문용지에 원하는 빵 종류와 수량을 기입해 제출하는 독특한 시스템입니다. 직원분이 매우 친절하셔서 대표빵을 추천해달라고 했더니 네 가지를 골라주셔서 그대로 사왔습니다. 넘버원은 단연 버터 프랑스인데요. 이건 정말 무조건 드셔보시길 권합니다. 버터 풍미가 폭발하는 소금빵인데 위에 설탕을 발라 단맛까지 더한 완전체입니다. 팥앙금이 통째로 들어간 단팥빵은 고전적이지만 질리지 않고 굉장히 맛있습니다. 초코칩빵은 개인적으로 초코 계열을 선호하지 않아 크게 와닿진 않았지만 인기 메뉴 중 하나라고 합니다. 강아지 모양의 커스터드 빵은 달콤한 커스터드 크림이 가득 들어있는데 요것도 괜찮더라고요. 모든 빵에 방부제를 전혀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하루 이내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처음엔 오래된 빵집이라 추억 보정이 더해진 곳이라고 생각했는데 이 버터 프랑스 빵 하나만으로도 웬만한 유명 제과점을 압도할 정도로 맛있고 가격도 매우 착합니다. 벳푸 시민이 자랑하는 백 년 된 빵집을 맛보시고 오시길 추천드립니다. 규슈에서는 드문 된장라멘 전문 체인으로 오이타현에서 꾸준히 사랑받는 라멘 가게 미소노야입니다. 벳푸와 유후인 지역에서는 평이 좋은 라멘 가게를 찾기 쉽지 않았는데 이곳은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러웠습니다. 일본은 라멘도 지역색이 강한 편인데 미소노야는 진한 돈코츠 국물을 베이스로 한 규슈 스타일에 사백 년 전통의 된장을 더해 깊은 맛을 완성한 독자적인 스타일의 된장라멘 맛집입니다. 위치는 벳푸 유메타운 일 층에 있으며 벳푸역에서 일 점 일 킬로미터 거리로 도보 약 십오 분이면 도착 가능합니다. 매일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여덟 시 사십오 분까지 영업하며 연중 무휴입니다. 체인점이지만 지역 밀착형 브랜드로 대전의 성심당처럼 벳푸를 대표하는 로컬 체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대표 메뉴인 규슈 미소라멘을 두 그릇, 사이드로 교자 한 접시를 주문했습니다. 매운 미소라멘도 있었지만 후기를 보니 맵부심 있는 한국인들도 맵다고 해서 저는 도전하지 않았습니다. 미소라멘은 진한 육향과 구수한 된장 국물의 풍미가 조화를 이루며 묵직한 맛이 특징입니다. 차슈, 파, 숙주 등의 토핑이 푸짐하게 올라가 있어 한 그릇만으로도 든든하게 식사할 수 있었습니다. 돈코츠 특유의 기름짐이 부담스러울 수도 있는데 아삭한 채소들이 이를 적절히 중화해줍니다.
된장은 규슈에서 가장 오래된 된장 양조장과 제휴하여 만든 특제 미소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면은 노란빛이 도는 중두께면으로 쫄깃하고 탄력있는 식감이 인상적입니다. 일본 본토에서도 인정받는 라멘이라 그런지 어, 이거 굉장히 맛있습니다. 바삭하게 구워낸 교자는 된장 국물과의 합이 나쁘지 않습니다. 다만 교자 자체의 맛은 무난한 편으로 특별히 인상적이진 않았습니다. 벳푸 여행 중 국물이 그리워질 때나 라멘이 생각날 때 미소노야를 추천드립니다. 백육십 년 된 고택을 개조한 자가배전 커피 전문 카페로 아침 식사로도 좋았던 비와이씨에이입니다. 운영시간은 오전 아홉 시 반부터 오후 다섯 시 반까지이며 화요일은 휴무입니다. 위치는 벳푸역 서쪽 출구 방향에서 도보 오 분 정도로 매우 가까운 편입니다. 백 년이 넘은 건물의 역사와는 달리 카페는 이천이십일 년에 오픈하여 업력은 그리 길지 않습니다. 내부는 전반적으로 한적하고 조용하며 커피향과 함께 마음이 편안해지는 공간입니다. 커피와 케이크가 모두 인기이지만 샌드위치 세트도 아침 식사로 최적입니다. 메뉴를 고르고 있었더니 친절한 사장님께서 직접 자리로 와서 설명해 주시고 추천까지 해주셨습니다. 샌드위치는 총 네 종류인데 저는 시그니처 메뉴인 고등어 샌드위치와 치즈 토스트 샌드위치를 주문했습니다. 고등어 샌드위치는 조금 생소하게 느껴졌지만 결과적으로 매우 만족스러웠습니다. 담백하게 구운 고등어살에 약간의 양념을 더해 빵 사이에 넣어 약간 파니니 같습니다. 짭조름한 고등어의 풍미가 고소한 빵과 은근히 어우러지고 토마토 베이스라 피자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치즈와 후추가 들어간 토스트 샌드위치도 정말 맛있었습니다. 녹진한 치즈에 톡 쏘는 후추향 그리고 꿀까지 곁들이면 감칠맛이 완성됩니다. 특히 식빵이 타쿠미야 생식빵처럼 밀도감 있으면서도 촉촉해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커피도 산미와 단맛의 밸런스가 잘 잡혀서 케이크나 샌드위치와 함께 먹기에 잘 어울립니다. 맛은 벳푸 여행 중 마셨던 커피 중 가장 한국식 아메리카노에 가까웠습니다. 참고로 오이타 공항에서 한국으로 향하는 비행기는 오후 두 시 출발로 고정되어 있어서 벳푸에서는 오전 열 시 삼십 분 이전에는 공항으로 출발해야 합니다. 따라서 아침에 출발 전 들를 수 있는 괜찮은 카페는 사실상 비와이씨에이가 유일한 선택지입니다. 고민하지 마시고 벳푸 여행의 마지막 코스로 다녀오시면 후회 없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벳푸 유후인 여행 중 다녀온 한국인 추천 식당과 카페 열한 곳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소도시인데다가 여행객도 상대적으로 적어 도쿄나 오사카처럼 완성된 맛집 지도가 있는 것은 아닙니다. 저도 인터넷 후기들을 참고하며 다녀온 만큼 이제 막 알려지기 시작한 나만의 맛집을 발굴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이번 여행에서 만난 식당들은 단순히 맛있는 곳이 아니라 그 지역의 공기와 정서를 함께 담은 공간이었습니다. 여러분도 언젠가 벳푸와 유후인에서 이 맛과 온도를 꼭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
고정 댓글에 제가 파트너로 활동하는 마이리얼트립 발로뛰어 전용 페이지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 저의 추천 여행 상품을 구매하거나 전혀 다른 나라의 전혀 다른 상품을 구매하셔도 저에게 약간의 수수료가 들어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링크 활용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영상 만들면서 커피 한잔 마시겠습니다.